마약을 이제 소분해 가지고 은닉하기 쉬운데 부착을 해서 던지기식 비대면 거래식이 발생되고 그런 일을 알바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미국에서 오는 뭐 인형을 좀 받아갖고 보관했다가 지하철 어디 몇 번에다가 보관 좀 시켜달라 찢어서 보니까 그 안에 필로폰 잔뜩 있는 거지. 고액 알바니까 한번 해보겠다, 뭣도 모르고 하는 사람들도 아까 있다는 거야. 근데 그런 사람들 딱 보면 전과가 하나도 없어. 이제 운반하는 걸로 범인이 가담된 걸로 해서 공범으로 엮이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 설령 발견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바로 신고를 하고 조치를 취해야지 자기가 처벌을 면할 수가 있는 거지. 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준다. 속아 넘어가면 안 되지.